친한 그 가게 그 오빠네 가게 있었는데 아, 어반자카파 누구입니다 이렇게.
되게 활달하게 했어요?
아니요, 좀 내성적으로.
아, 내성적으로? 그러면은 순일인가 보다. 그래가지고요.
그랬다고요.
아, 누굴까? 내가 순일한테 전화해보자. 야! 방송 중이고 욕하지 말고. 야!
아니요?
너 혹시 송가인 언니 본 적 있어?
어, 아니.
아, 그럼 너 아니네. 야, 너 가인 언니 좋아해? 너네 부모님이 좋아하시냐?
아니, 저 완전 좋아하지.
그럼 너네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. 끊어봐.
<laughs> 아, 이렇게? 아니, 제가 가는 길에 들려드릴게요. 카메라 뒤쪽에.
아이고, 우리 현아가 웬일로 전화를 하셨어요?
어머님, 제 선물 드리려고 전화했어요, 어머님.
응원할 수가 없잖냐.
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
누구예요?
송가인이여라.
어머머머. 아니, 웬일이야.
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
내가.